종로가 딴 데 국회의원하고 달라요 또. 여기가 일 번지야요, 일 번지. 근데 아침 뉴스 딱 나오는데 무공천이라고 한단 말이야.
우리 종로구 당원 한 사람 한 사람 또 어, 구민으로서 우리 민주당 발전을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하도록 그렇게 해야겠습니다. 그리고.
왜 우리 종로가 무공천이야?
아, 성수가 계속 무망 그냥.
정치 일 번지인데 정략공천 안 한다고 무공천이라고 그래가지고 내가 지금 백년당원이야. 우리 종로는 특히 내가 송영길 대표한테 얘기했지만은 삼십팔 명이 고문인데 다 백년당원이야.
백년 당원이 공천을 못 받게 된 것 같습니다. 어, 안타깝습니다. 그러나 어, 선당후사의 정신으로 어, 당의 결정에 대해서는 존중합니다. 어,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해서는 많은 우리 당원들이 걱정하고 있습니다. 어, 당의 선배님들 또 어르신들하고 상의하고 또 우리 지역의 종로 구민들과도 좀 더 폭넓게 의견을 들어서 거취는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번 명절이 그런 좋은 의견을 듣는 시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